나 지금 처음 봤는데 여기 지금 계단실 입구예요. 우리 여기 4층에서 옥상 여기 문기둥이고, 문기둥에서 이렇게 여기를 내가 막았잖아요. 그랬더니 이 막은 이 독가스가 여기를 타고 못 올라가니까 여기가 깨졌나 봐요. 이게 지금 봤어요, 나. 이렇게 집에다 불을 이렇게 대니까 이렇게 집이 부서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도끼다시잖아요. 일본말로 이게 뭐라 그러지? 이게 뭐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일본말로 도끼다시잖아요. 이게 깨졌어요, 지금. 오늘 지금 두 가지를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내가 서너 번을 깼죠. 몇 번 깼는지도 모르겠어. 비몽사몽간에 여러 번을 깨갖고 오줌 싸고 그냥 그대로 또 꼬꾸라지고 꼬꾸라지고 그랬어요. 정신을 못 차리고 내가. 근데 여기 지금 깨졌어요. 도끼다시. 여기도 깨지고 여기도 지금 균열이 생기고, 아, 내가 여기다가 강력본드를 이 속에다 넣었다 그랬잖아요. 실리콘으로 양쪽에서 다 막았는데도 여기가 또 비어 있더라고. 다 얘네들이 무력화 시켜가지고 다 날려버린 거예요. 시멘트고 모래고 이 속에다 시멘트도 넣고 모래도 넣고 강력본드도 넣고 실리콘도 넣고 별의별 거 다 넣었어요. 넣을 때마다 다 없어졌거든. 그러더니 아까 그래갖고 여기다가 강력본드를 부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바닥을 봤어요. 이게 강력본드 묻은 거 벗겨내야 될 것 같아서. 그거 보려고 앉았더니 여기가 이렇게 균열이 심하게 가 있어요. 지금. 여기도 그렇고 301호 그 옥상 그 계단 쪽에도 균열이 가 있고, 이 지금 302호 새끼가 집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무너뜨리고 있어요. 지금 얘가. 여기도 302호 쪽이고 그 옥상 계단 올라가는 거기도 거기 가봐야 되겠어요. 이게 지금 302호 쪽 담이에요. 이게 도끼다시까지 깨졌어요 지금. 여기는 301호 쪽이에요. 여기 균열 간 거. 이게 또 밤사이에 이렇게 생겼다 그랬잖아요. 밤사이에. 또 301호 쪽이에요. 여기는 301호 쪽. 옥상 밖으로 나가는 데는 301호 쪽. 어제 밤사이에 이게 금이 다 생긴 거예요.
내가 집을 계속 살펴보고 다니거든. 여기는 여기 도끼다시까지 깨버린 거는 302호 쪽. 그리고 옆집에 내가 그 담 그거 균열 간 거 거기 보수해 준 것도 그것도 302호 쪽이에요. 거기도. 그리고 옥상 바닥도 거미줄처럼 심하게 거미줄이 많이 생긴 거, 바닥에 균열이 굉장히 심한 것도 302호 쪽. 302호 화장실. 그거 보수하는데도 302호 화장실 정화조 있는 데죠. 엄청난 새끼네. 사진으로도 찍어서 남겨야 되겠어요.